고성강사님반의 김은영 집사입니다. 아, 지난주 금요 철야 때와 주일 오후 그리고 주일 오전 예배 때에 어, 저희 전라남도 광주에 사는 저희 엄마와 저희 가족들이 저희 교회를 방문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교회에 대해서 누누이 여러 가지 설명을 했었고 와서 기도를 한번 받고 싶다고 사모하는 마음들이 있었는데 어, 기회가 마침 되어서 어, 같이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되었었습니다. 어, 그때 어, 여러 가지 강사님들 그리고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셨는데요. 어, 귀한 체험을 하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또 말씀을 나누라고 하셔서 여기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다름이 아니고 저희 어머니는 연세가 이제 칠십팔 세 되셨고요. 또 허리 체중이 좀 많이 나가시다 보니까 허리 다리가 많이 불편하셔서 오래 걷는 게 좀 힘드신데요. 목사님께 안수를 받고 돌아가실 때 본인 가방 배낭을 직접 메시고 차를 탈 때 달려가셨다고 엄마가 <laughs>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그 다음에 언니들이 네 명이나 함께 참석하였었는데 저희 큰언니가 청년 때 반주자도 하고 주일학교 교사도 하면서 봉사를 열심히 했었다가 막상 어, 결혼을 하고부터는 신앙생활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항상 저희들 가족끼리의 기도 제목이었고 또 언니가 다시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 <laughs> 저희들의 큰 바람이었었는데 이번에 참석하면서 목사님의 안수 기도를 받았는데 올라올 때에 어, 언니가 그 임파선 염증이 심하고 네, 방광염이 심하, 심해져가지고 혈압이 이백오십까지 올랐었어요. 그래서 위중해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억지로 약으로 그 혈압을 막 낮추고 그랬었는데 그 염증이 심하다 보니까 고지혈증이라는 혈액이 탁한 그런 질병에 대해서도 또 알게 되었었어요. 근데 이제 약을 먹고 주사를 맞으면서 나아져야 되는데 더 몸이 이렇게 뭐라고 설명할 수 없게 몸이 계속 아팠어요. 그래서 언니가 하나님이 생각이 났고 또 기도를 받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그런 사모함이 생겨서 함께 참석을 했었는데 목사님의 안수를 받으면서 언니의 설명에 의하면 머릿속이 그러니까 뭐 전기 충격을 맞은 것처럼 이렇게 뜨거워지면서 머릿속이 하얘지고 그다음에 온몸으로 이게 뭔가 그게 하얗게 그게 퍼져가면서 언니가 특이한 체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입에서는 방언이 나오는데 그게, 그게 좀 이상한 것 같은 그런, 처음으로 언니가 교회는 다녔지만 방언은 그동안 하지 못했었는데 방언을 하게 되는, 입에서 이렇게 뭔가 입이 움직이고 소리가 나오려고 하니까 본인이 좀 겁이 나서 고개를 숙이고 그걸 막 좀 참으려고 했었는데 방언을, 방언을 받게 되었고, 또 더불어서 언니가 내려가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 방광염이 치유가 됐고요. 그 다음에 너무 놀라운 사실은 혈압이 백이십팔로 정상으로 돌아와서 <laughs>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고 어, 본인이 약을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 싶다고 얘기를 하는 걸 저희가 들었어요. 그리고 또 너무 대단한 것은 목사님이 앞에 단에서 불세례 불세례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막상 듣는 저희들은 아, 불세례가 있을 거야. 그래 있지. 있고 말고 그냥 요렇게. 그러니까 그것이 나에게 직접 음, 다가온다라는 그런 실감을 잘 못하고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저희 언니들을 이제 기도를 해주는데 언니들이 네 명이나 있다 보니까 저희 동생이랑 저랑 이제 같이 이렇게 목사님 기도해 주실 때 이렇게 같이 뒤에서 기도를 이제 돕는데 이 언니를 기도하다가 제가 다른 언니로 이동을 이렇게 바꿔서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제가 제 손을 이렇게 보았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안수를 너무 너무 따뜻하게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마음도 있고 또 우리 언니를 어떻게 교회에 또 만나서 또 언제 기도를 또 할 수 있겠는가 그런 마음이 간절함이 있어서 오늘이 아니면 오늘이 정말 기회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정말 믿음으로 간절하게 기도를 했는데 이동을 하다가 제가 제 팔을 이렇게 봤는데 제가 <laughs> 제 눈으로 보면서 <laughs> 또 믿어지지 않는 게 목사님이 안수를 하시면 진짜 불세례가 우리 언니에게도 임하, 임하였는데 그 뒤에서 기도를 보조하는 제 손에도 제가 이렇게 봤는데 저희 우리 왜 장작불 피우면 이렇게 장작 옆에 이렇게 불꽃이 화염이 이렇게 피어오르지 않습니까? 제 팔에 저, 제가 이렇게 제 손을 보았는데 불꽃이 양쪽으로 이렇게 너무 피어오르면서 활활 타는 제 손을 보면서 저, 저 이게 사실인지 눈으로 보면서도 그게 정말 좀 예, 믿지만 믿어지지 않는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서로 하잖아요. 다른 분을 위해서도 하고 또 나를 위해서도 기도를 하지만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시고 불세례가 실제로 있는 것을 정말 <laughs> 놀랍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 제가 일 년 반이 넘게 부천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본교회에 계속 출석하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기도를 사모했었기 때문에 금요 철야나 주일 예배를 오고 가야 했어서 너무 긴 시간이었기 때문에 제가 몸이 약해서 내 체력이 소진된 데다가 제가 아이들 수학을 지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수학 지도하면서 스트레스도 많고 그래서 제가 위가 좀 안 좋았었는데 체력이 소진되다 보니까 소화가 안 되는 게 좀 심해져가지고 교회를 다니면서 초창기에 정말 많이 힘이 들었었거든요. 음식을 먹으면 이렇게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이 교회를 그만 다녀야 되나 아니면 이사를 와야 되나, 제가 정말 그게 굉장히 큰 기로에 서 있었는데 어느 날 금요 철야 때 제가 음, 오늘은 진짜 하나님 앞에 죽기를 각오하고 결단을 해서 치유를 받아봐야겠다. 제가 이런 마음에 그런 사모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너무 몸이 체중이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제가 정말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통로를 정말 어, 결단하는 마음으로 걸어 나왔던 기억이 나요, 제가. 그래서 여기 앉아서 정말 하나님 오늘은 꼭 저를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었는데 목사님께서 안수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누구신지는 모르지만 강사님, 어떤 강사님 오셔가지고 제 여기 가슴에 이렇게 안수를 해주셨어요. 근데 아, 목사님이 안수하시는 그 손이 너무 뜨거웠는데 여기다 누군가가 제 손을 얹어주셨는데 여기 제가 이를 악물고 참아서 그렇지 아 뜨거워 이렇게 비명을 지를 수밖 지를 법하게 정말 뜨거웠거든요. 정말 그 그래서 그날 그 기도를 받고 돌아가는데 돌아가는 차 안에서 아, 제가 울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눈물이 나네요. 제가 돌아가는 차 안에서 갑자기 이렇게 왜 저희 와인 콜크 막에 따면 이렇게 뻥 하고 뚫리잖아요. 제 귀 속으로 제 이게 몸속에서 이렇게 뭔가 뻥 하고 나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 그래서 그러고 나더니 뱃속에서 꼴꼴꼴꼴꼴 물 내려가는 그런 소리가 제 귀에 직접 들렸거든요. 그래서 그날 그 체험을 한 이후로 제가 완전히 위병이 나았어요. <laughs> 어, 예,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정말 믿게 되었고 더 열심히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